치킨벨트 뭐 이런 것들도 한번 구상을 해보려고 합니다.
어. 치킨벨트는
예, 그거는 사실 외국인들은 엄청나게 관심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
그 관광의 핵심은 먹는 거. 그거 다 목록을 딱 뽑아가지고 어느 지역 가서 뭐 먹어야지 이걸 해갖고 다니더라고요.
지역 관광 관련해서 저희가 그 K 미식벨트라는 것들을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.
아, 네.
예, 유네스코에서 장류하고 김치가 그 문화유산으로 됐기 때문에요. 그 장류 벨트는 순창, 담양 그 미식벨트로요. 그다음에 예, 김치는 광주, 그리고 전통주는 안동, 그리고 저희는 이제 치킨벨트 뭐 이런 것들도 한번 구상을 해보려고 합니다.
아, 그래요? 치킨벨트는
예, 그거는 사실 외국인들은 엄청나게 관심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한국에 와서 아, 이, 이런 벨트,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프랑스 갔을 때 보면 와인 루트라는 게 있습니다. 와인 포도 생산지, 그다음 와인 시음하고 와인과 어울리는 음식을 먹고 돌아오는 뭐 이런 거거든요. 그러니까 지역 관광 활성화에 있어서 먹거리는 정말 중요한 문화이기 때문에요. 그 부분을 농식품부에서 좀 그 문화부랑 협력해서 지역 관광 활성화 차원에서 해보겠습니다.
잘 만들어서 문화부로 잘 넘겨주세요.
네.